자, 오늘은 구글 광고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어, 혹시나 궁금하시거나 고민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명쾌한 답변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어, 많은 질문 부탁드립니다. 이상 AMPM글로벌 안영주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에이엠피엠 광고 컨설팅 사 팀, 어, 마케터 안영주입니다. 어, 오늘은 이제 구글 광고에 대해서, 어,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구글 광고는 이제 구글 애즈라고 이제 또 공, 그 광고하는 그 플랫폼이 또 있습니다. 어, 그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음, 구글 애즈란 무엇인가? 어, 구글 애즈란 이름에서도 직관적으로 알 수 있듯이 구글의 대표적인 온라인 광고 플랫폼입니다. 어, 처음 구글 애즈가 런칭이 되었을 당시에 공식 명칭은 구글 애드워즈 였지만 이제 이천십팔 년, 어, rebranding을 하여 구글 애즈로 공식적인 명칭을 이제 변경하게 되었습니다. 다만, 어, 이름만 바뀌었을 뿐 제공되는 서비스는, 어, 과거 애드워즈와 동일을, 어, 동일하고 있습니다. 구글 유튜브에 표시되는 모든 광고를, 어, 구글 애즈 광고 플랫폼 안에서 모두 세팅할 수 있고, 동영상과 서비스 제품, 판매, 리스팅 등 다양한 카테고리에서 널리 쓰이고 있습니다. 또한 이 광고는 구글뿐만 아니라 지디엔, 어, 구글 디스플레이 네트워크, 어, 구글 디스플레이 네트워크를 통해 구글이 아닌 전 세계의 다른 웹사이트, 어, 모바일 앱에서도 디스플레이되며, 정확한 통계를 알 수는 없지만, 어, 지디엔은 전 세계 모든 유저의 팔십 퍼센트 이상에게 노출될 수 있는 파급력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어, 어떻게 보면 이제 이 어, 구글 애즈를 통해서, 어, 이제 지디엔을 통해 구글이 이제 전 세계적인, 전 세계적인 이제 뭐 모바일 앱이나, 어, 웹사이트, 어, 이런 곳에서 이제 좀 자잘자잘하게 보이는 그런 이제 광고들 같은, 어, 광고 같은 것들이 이제, 음, 이곳을 통해서 이제 전파가 된다. 어, 뭐 전 세계 모든 유저의 팔십 퍼센트, 예, 팔십 퍼센트 이상에게 노출될 수 있는 파급력을 가지고 있다는 게, 어, 최고의 장점이, 장점이라고, 예, 볼 수 있습니다. 어, 구글 광고는 유료이며, 어, 키워드에 따라 씨피씨, 어, 네이버 검색 광고랑, 어, 똑같은 그 방식으로 이제 그 과금이 되는 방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몇십 원부터, 어, 경쟁이 높은 키워드의 경우 십만 원 이상까지 치솟기도 합니다. 다만 적절한 랜딩 페이지와, 어, 이제 전환율 최적화, 어, 씨알오, 키워드 <clears throat> 리서치 및 경쟁사 분석 등을 통하면 엄청난 이제 투자 대비 수익률을 수익, 수익률 및 이제 로아스, 이제 광고 대비 수익률을 성취할 수 있기 때문에 대부분의 기업에서 사용을, 사용하고 있는, 어, 피피씨 광고 플랫폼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구글 애즈와 이제 구글 애드, 애드센스 이 두 가지가 있는데, 어, 이 두 가지를 좀 많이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어, 제가 또 이거 좀 팁, 팁이 아닌 이제 좀 알려드리고자, 뭐 긴 내용은 아닌데, 어, 구글 애즈와 이제 이게, 이게 구글 애즈고 이제 이게 구글 애드센스인데, 어, 구글 애즈와 구글 애드센스는 이 두 가지는 이름이 비슷해서 많은 분들이 종종 헷갈려하는 용어이기 때문에 잠깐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구글 애즈는 내가 직접 구글에 광고비를 지불하며 광고를 집행하는 것이고, 구글 애드센스는 이제 내가 구글에게 돈을 받고, 어, 내 사이트나, 어, 내 블로그, 어, 유튜브에 광고를 기재해주는 시스템입니다. 즉, 어, 정리를 하면 구글 애즈는, 어, 내가 돈을 내고, 어, 내가 돈을 내고 이제 광고를 이제 하는 거고, 어, 애드센스는 내가 돈을 받는, 받고 이제 광고를 해주는 약간 그런 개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완전히 이제 반대되는 개념이기 때문에 이제 확실하게 알아두셔야 합니다. 어, 이 구글 이제 광고 같은 경우에도, 어, 집행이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또 이게 파급력이 아까 앞서 말씀드린, 말씀드렸다시피, 어, 전 세계 이제 팔십 퍼센트의 이제 인구분, 인구분들의 대상으로 한해서 또 광고가 또 진행될 수 있고, 또 여러 매체, 어떻게 보면, 어, 브랜딩에도 좋겠죠. 예, 왜냐하면 전 세계적으로, 전 세계 이제 유저들에게 이 내가 실행하는 이 광고를 이제 뿌릴 수 있다는 그 엄청난 장점이 있어서, 어, 브랜딩을 하고 싶은 분들도 많이 하시고, 또 씨피씨 이제 검색 광고도, 어, 진행이 가능하니까, 어, 생각, 어, 이, 되게 많이 하고 계시니까 다른 거, 혹시 이런 거를 잘 모르셨다고, 어, 모르셨다면 저한테, 예, 이제 문의를 주시면 제가 좀 더 정확하고, 어, 자세하게 어떤 방식으로 진행이 되고 어떤 식으로, 어, 광고가 되는지, 어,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오늘은 구글 광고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어, 혹시나 궁금하시거나 고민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명쾌한 답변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어, 많은 질문 부탁드립니다. 이상 AMPM글로벌 안영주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